하셨고요. 자, 이제 네 번째 경기. 경기 광주시청 박종일 선수입니다.
네, 현역 선수 중에 가장 노장입니다. 금년 나이 마흔, 백칠십오에 구십 킬로그램, 경남 마산으로, 마산인 출신이고요.
네.
용마고와 경남대를 졸업하고 끌어치기가 주특기인 선수입니다.
그에 맞서는 홍삭바입니다. 현대 코끼리 씨름단 임태혁 선수 입장.
자, 그리고 금강급의 최강자 임태혁 선수.
네, 금강급의 황태자라고 할 수 있죠.
네.
이 금년 나이 스물여섯, 백팔십삼에 팔십구 킬로그램, 충남 공주와 고향이며 공주생가고와 경기대를 졸업하고 들배지기를 주특기로 하고 있는 선수입니다.
그러고 보니까 임태혁 선수가 아, 금강장사가 여덟 번이고요. 통합장사 한 번, 모두 아홉 번의 장사 타이틀을 갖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그만큼 이 체급에서는, 어, 독보적인 존재라고 할 수 있죠.
예. 자, 임태혁.
네, 지금 이제 현대 씨름단 선수들이 임태혁 선수를 응원해 주러 왔습니다.
청사파를 메고 출전한 박종일 선수, 금년 나이 마흔
예. 현대 코끼리단 선수들.
네, 김기태 선수, 이슬기 선수, 많은 장사들이 또 팀 동료를 응원해 주네요.
살입니다. 용마고등학교 경남대학교를 졸업하고 작년 이천십사 년도에 경기 광주시청에 새롭게 둥지를 틀었습니다.
그렇죠. 자, 아, 나이가 가장 많은 박종일 장사와 아, 최강자 임태혁 장사.
이번 팔 강에 진출한 선수 중에서도 후배들이 또 점점 저런 모습의 멋진 선수가 되겠다는 귀감이 되고
근데 이 두 선수의 대결이 항상 재밌었는데 작년 이 대회 때도 이 선수들이 만났는데 박종일 선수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광주 광, 경기도 광주시청의 박종일 선수, 금년 나이 마흔, 백칠십오에 구십 킬로그램, 끌어치기가 주특기고 이천육 년 추석대회 금강급 장사에 오른 바 있는 선수입니다.
있는 선수가 바로 박종일 선수인데요. 일 미터 칠십오 센티미터 구십 킬로그램의 체격 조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 번의 금강장사 타이틀을 가지고 있고요. 작년 추석대회 삼품, 보-, 올해 보훈대회 사품에 오르면서
네. 박종일 장사 이어서 임태혁 장사.
네, 훈남이죠.
최고참 선수로서 꾸준하게 팔 강에 진출하고 있는 박종일 선수, 최기성 감독이 지도하고 있습니다.
임태혁 선수 현대코끼리 씨름단 이십육 세 백팔십삼에 팔십구 킬로그램 들배지기를 주특기, 주특기로 하고 있으며 이천십오 년 설날대회
홍사파 현대코끼리
예.
금강장사에 오른 바 있는 선수입니다.
씨름단의 임태혁 선수는 금년 나이 스물여섯 살, 공주 생가고등학교
바로 이 두 선수가 작년 이 대회에서 준결승전에서 격돌을 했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경기대학교를 졸업했습니다.
와, 그때도 치열했죠.
첫 번째 판.
예.
네, 임태혁 선수가 이겼지만은, 네, 그렇습니다.
이 대 영으로 이겼던가요, 그때는? 예.
이천십오 추석장사씨름대회 금강장사 마지막 사 강 선발전 경기.
그렇지만은 쉽게, 어, 지진 않았습니다.
박종일 선수, 자, 시작됐습니다.
잡치기! 잡치기! 잡치기!
임태혁! 네! 잡채기로 첫 판을 따냅니다.
경기시간 삼 초입니다.
아, 임태혁 선수 저 자신감 속전속결입니다.
자, 홍색바를 맨 현대 코끼리 씨름단 임태혁 선수가 정광석화와 같은 잡채 기술을
네. 자, 의외로 지금 박종일 선수가 첫 판을 쉽게 내줬고요.
네, 그렇습니다.
성공시키면서 일 대 영으로 먼저 앞서갑니다.
임태혁 선수가 쉽게 따냈습니다.
이 박종일 선수는 시작하면 우측으로 미는 중심이 강하거든요.
네.
그 중심을 잘 이용해서 이 다리 삿발을 끝까지 끌어당기며 잡치기 두 번으로 연속 공격으로 네, 상대를 왼쪽으로 돌립니다.
아하. 네. 청사파 박종일 장사가 이천오 년, 이천육 년 장사 타이틀이 좀 그때가 전성기라고 했는데 그 이후에도 꾸준한 성적을 보이고 있고, 하지만 그 사이에 임태혁이라는 지금 거물이 금강급 자리를 잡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첫 번째 판을 속전속결의 잡치기로 먼저
네, 박종일 선수가 마흔 살이지만은 이
예.
기선제압에 성공한 현대코끼리
자기 관리가 정말 철저한 선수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또 마흔이 넘어도 현역을 하는 거죠.
씨름단의 임태혁 선수는 일 미터 팔십삼 센티미터 팔십구 킬로그램의 체격 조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지금 몸 상태를 봐도 남들, 어, 현역 선수 못지않은 큰 근육들은 많은 근육들을
태백
예.
가지고 있죠.
금강 통합장사 타이틀을 합쳐서 금강장사 여덟 번, 통합장사 한 번, 모두 아홉 번의 장사 타이틀을 가지고 있는
아, 늘 이 장사 씨름 대회 박종일 선수의 그 예쁜 아기와 가족들이 응원을 하는데 아직 안 보이네요.
네, 지금 이제 도로 여건상 지금 차가 많이
임태혁 선수.
아, 고속도로가 밀려서.
막혀서 네, 지금 못 내려가고 있답니다.
다양한 기술을 잘 접목을 합니다만 그 중에서도 깔끔한 들배지기가 일품인 선수입니다.
예. 자, 글쎄요. 뭐 운전을 안 하고 있다면, 어, 차에서 좀 볼 수 있다면 응원을 보냈으면 좋겠는데, 현대 코끼리 황규현 장사가 감독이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황규현 감독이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첫 번째 판은 경기 시작과 동시에 홍색바를 메고 있는 임태혁 선수의 잡채기가 성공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광주시청의 최기선 감독이에요.
자세 세게 잡어.
자, 이어지는 두 번째 판.
자, 지금 최기성 감독이 아, 박종일 선수에게 세게 잡으라는 얘기를 했는데요.
앞무릎 시도했던 박종일.
자, 다시 한번 임태혁.
장기전 양 선수.
네, 지금 서로 이제 장기전 기술로 수비형으로 지금
예.
양 선수의 경기 시간 일 분의 경기
동, 바뀌고 있습니다.
박종일 선수가 중심을 뒤로 많이 빼고 있죠.
시간입니다.
네, 저 스타일이 바로 박종일 선수의 주특기 기술이죠.
공격 개시하였습니다.
예.
예, 수비 스타일에서 끌어치기, 끌어치기, 끌어치기.
자, 임태혁. 그러나 자, 장외로 나갔습니다.
네, 양 선수 정말 치열합니다 지금.
자, 경기 시간 사십일 초가 남은 상황에서 경기장
네.
네, 임태혁 선수가 원인, 장애 원인 제공을 하였다 해서 경고를 받았습니다.
가장자리에서 자, 공격을 했습니다만 장애 경기가 됐습니다. 자, 임태혁 선수 장애 경기 원인 제공으로 인해서 경고 일 회를 받습니다.
자, 장외로 나가는 것도 어느 한 선수의 의도가 있었다면은 경고가 주어지는군요.
네, 그렇죠.
자, 의료진 자, 경기 중 부상으로 인해서 잠시만 부상
아, 박종일 선수가 지금 어깨 쪽에 어, 부상이 생겼나요?
네, 지금 이제 왼쪽
자, 지금 장외로
치료를 좀 합니다.
끌어치기, 뿌려치기를 너무 과하게 하다가 상대의 미는 각도와 이제 어깨가 빠지는 각도가 맞물렸기 때문에 지금 어깨 부상을 지금 호소하네요.
나가는데. 네. 예. 자, 이 씨름이라는 경기가 뭐 잘 아시겠습니다만, 그리고 또 이태현 장사께서도 많이 겪어봤지만 순간적인 그 힘이 엄청나게 필요한 종목 아니겠습니까?
목, 목에 목. 네, 그래서 아, 목 쪽에 지금 목이 꺾였다고 하네요.
아, 예.
아, 저기서 목이 밀리면서 네, 잠시 목이 꺾인 것 같습니다.
아하.
네, 임태혁 선수의 가슴과 이 박종일 선수의 목이 겹치면서 그 힘이 목이 이제 부담감을 준 것 같습니다.
예. 자, 이렇게 한번 어, 바로 지난 대회 우승자 임태혁 선수의 이 걸개 사진이 어, 상주시 실내체육관에 뭐 각 체급 장사들이 쭉 보여지고 있고 새로운 장사를 기다리고 있는 상주시 실내체육관인데 박종일 장사가 이렇다면 조금 부담을 가질 수가 있겠네요.
철저한 자기관리로 꾸준하게 금강급의 팔 강에 진출해오고 있는 경기 광주시청의 박종일 선수.
네, 그렇습니다.
네, 성적보다는 열심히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후배들에게
이 박종일 선수 빨리 몸이 좀 회복돼서 좋은 경기를 보여줬으면 네, 좋겠습니다.
네.
보여주고 싶다 하는 포부를 밝혔던 박종일 선수였습니다.
사십일 초가 남아있는 경기. 경기 광주시 역시 어, 시 차원의 지원이 참 좋은 지역이죠.
흥산보람 현대코끼리 신산의 임태혁 선수, 작년 추석대회 금강장사 주인공입니다.
네, 뭐 광주시라면 씨름을 사랑하는
아홉 번의 금강
예.
고장이라도 과언이 아니죠.
장사 타이틀과 함께 작년도 추석대회 우승자, 그리고 올 시즌 첫 번째
네, 많은 시민들과 이 응원을 많이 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설날대회 우승자이기도 하죠.
자, 그리고 임태혁 장사.
어, 설날대회 때는 고질적인 허리 부상 때문에 힘들어하면서도 그 역경을 딛고 장사 타이틀을 한 번 더 추가해왔던
이 박종일 선수와 감독 간의 신임이 얼마나 튼튼하면은 선수가 혼자 스스로 운동하기 때문에 아, 예,
예.
임태혁 선수.
예,
황기현 감독
금강급 선수들이
황기영 감독.
네, 진지하게 보고 있습니다.
장사 타이틀을 가지기
자, 최기성 감독이
야, 최기상 감독이죠.
위해서는 임태혁 선수를 넘어서야 합니다. 두 번째 판.
자, 사십일 초 남겨놓고 재개됐습니다. 자, 임태혁 선수가 들어올리는데 박종일이 잘
들배지기!
들배지기 시도하는 임태혁 잡채기!
버티고 있어요.
잡채기, 잡채기!
자, 임태혁의 기술이 통하지 않는군요.
다시 한번 장기전 자세를 하는 양 선수. 남은 시간 삼십 초.
역시 박종일 선수가 노련하군요.
네, 그렇습니다. 그만큼 이 수비 기술이 굉장히 투철한
청사파 공격
예.
선수입니다.
개시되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공격의 틈을 보고 있는 박종일.
이십 초.
자, 이렇다면은 임태혁 선수도 쉽게 공격을 못 들어가고 있어요.
네, 적극적으로 공격하지 않아 박종일 경고받습니다.
네, 박종일 선수도 경고를 일 회 받았습니다.
양 선수가 하나씩 경고를 받고 있는 상태. 십이 초 남았습니다.
일 초 시작한
자, 박종일이 뒤로 돌아서나요? 자, 일단 다리 쪽으로 가더라면 유리해지는데 박종일이요.
네, 이제 아, 다리 삭발을 들었습니다.
자, 박종일!
다리 기술!
박종일!
변칙 기술이 나오네요.
네.
네, 대단합니다, 박종일 선수.
자, 박종일 선수가 역시 저렇게 아래쪽으로 파고들면 유리한 거죠.
그렇죠. 박종일 선수가 저런 수비 씨름을 해서 상대를 잡으러 들어가며 여러 가지 이제 변칙 기술들 굉장히 유능한 선수입니다.
예. 네.
과거에 이 변칙 기술 달인 이기수, 모지혁 선수의 대보를 잇는 박종일 선수라고 할 수 있죠.
예. 자, 장외 나가기 직전에서
네, 나의 오른 다리로 상대의 왼쪽 발 뒤축을 네, 걸면서 네, 빗장거리, 왼 빗장거리로 들어가네요.
자, 역시 노련한 박종일 선수답게 자, 경기 균형을 찾아놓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그래서 박종일 선수가 훈련할 때는 최규선 감독이 그렇다 할 많은 지시를 안 한답니다.
모래판 가장자리에서 끈질긴 승부 분석으로
네.
스스로 몸 관리와 훈련량을 조절해가면서 그만큼 잘하기 때문에 그만큼 믿음직스러운 선수가 바로 박종일 선수라고 하네요.
경기를 풀어나가는 박종일 선수, 노련미의 일인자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최강자 임태혁 장사.
예, 임태혁 장사는 이번 이 주 오기 전에 이 주 전에 골반 부상이 있어서 어,
아, 예.
단판제가 아닌 삼판제, 어, 삼판 이선승제 승부에서는
훈련량이 좀 부족한 게 이제 지금 좀 보이는 것 같은데
예.
한판 승부가 끝날 때마다 빠르게 두 번째 판의
예선전에도 힘겹게 좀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예.
체력을 회복하는 게 관건이죠.
박종일, 노장 박종일 선수를 맞이해서 지금 선전 일 대 일까지 오게 됐네요.
그런 면에 있어서 경기 광주시청의 박종일 선수는 올해 나이가 마흔 살이기 때문에 상대 임태혁 선수보다는 조금 어, 시간이 좀 늦겠습니다만 세 번째 판이 기대가 됩니다.
아, 임태혁 선수가 삼십이 강전에 이 이민섭 선수와 아주 간신히 이겼는데 올 설날 결승에 만났던 상대를 삼십이 강전에 만난 임태혁 선수였거든요.
노련미의 박종일 선수, 그리고 아홉 번의 장사 타이틀을 가지고 있는 임태혁 선수의 세 번째 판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양 선수 역시 쉽게 끝나지는 않죠. 첫 판에 임태혁 선수가 잡치기로 쉽게 갔지만은 박종일 선수 그만큼 이제 까다로운 상대입니다.
네. 네. 자, 작년 바로 이 대회 때는 준결승전에서 만나서 임태혁 선수가 이 대 영으로 이긴 바 있습니다. 자, 하지만 일 년이 지난 이 시간
첫 번째 판은 홍삭발을 메고 있는 임태혁 선수의 잡채기가 성공을 했습니다. 자, 이어지는 두 번째 판 경기는 경기 시간 일 초가 남은 상황에서 청사발 메고 있는 경기 광주시청 박종일 선수가 승리를 거두며, 자, 양 선수 일 대 일이 된 가운데 마지막 세 번째 판 경기입니다.
일 대 일 세 번째 판입니다. 자, 셋째 판을 위해서 선수가 일어섰습니다.
밭다리!
자, 임태혁 시작과 동시에 승부를 짓습니다.
밭다리! 네, 정광석과 같은 밭다리.
삭발을 메고 있는 신남 임태혁 선수가 기습적인 밭다리 기술을 성공시키면서 이 대 일로 승리를
예, 임태혁 선수. 예, 역시 이강, 이 체급 최강자답게 순식간에 눈 깜짝할 사이에 밭다리가 들어가네요.
네.
거두고 금강장사 마지막 네 번째로 사
아, 박종일 선수가 참 아쉬워합니다.
<laughs> 네, 진짜 선전했는데
강에 진출합니다.
예.
아, 정말 아쉽네요.
역시 임태혁 선수는 강자답네요.
오늘도 역시 한 경기 한 경기 최선을 다했던 경기 광주시청의 박종일 선수의 후배들에게
네, 그렇습니다. 이 체급 최고 강자답게 네, 깔끔한 마무리, 밭다리로 마무리하고 하였습니다.
예.
본보기가 되는 모습이었습니다.
어우, 시작과 동시에 밭다리, 이 박종일 선수가 수비할 몸을 돌아갈 틈도 없이 바로 들어가네요.
예, 완전히 돌렸습니다.
<laughs> 네, 그렇습니다.
임태혁 장사가.
돌려 하는 순간에 들어가다 보니 벌써 들어가 있습니다. 밭다리가.
<laughs>
남, 네, 상대방.